힘이라는 게 나옵니다. 힘. 과학에서는 물체의 운동 상태나 모양을 변화시키는 원인을 힘이라고 합니다. 좀 필기 좀 할게요. 교과서 나온 거라서 쓰지 않아도 되는데 힘이란 뭐다? 나와놨습니까? 힘은 물체의 운동 상태나 물체의 운동 상태나 뭘 변화시킨다고요? 모양을 변화시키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좀 밑에 내용은 좀 간단하네. 모양을 변화시킨다. 모양이라는 거 있죠. 어떤 쌤 얼굴에 힘을 줬습니다. 빡! 얼굴이 변했죠. 모양이 바뀌었죠? 이런 거 가지고 모양을 변화시키는, 그쵸? 많이 맞고 하면은 <laughs> 모양이 바뀔 수도 있죠. 그런 게 바로 힘이 작용한 거죠. 근데 물체의 운동 상태로 가는데 여기서 말하는 운동 상태는 어떤 거냐? 정지해 있는 물체가 있었습니다. 정지해 있는 물체가 갑자기 어떤 힘이 작용합니다. 둥! 움직입니다. 바뀌었죠? 운동 상태가. 움직이는 물체가 있었는데 앞에서 힘을 줍니다. 둥! 섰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물체의 운동 상태라는 건 정지했던 게 움직이거나 움직였던 게 정지하거나 또는 앞으로 갔던 게 힘을 줬더니 옆으로 꺾어가는 거야. 이런 걸 다 물체의 운동 상태의 변화라고 합니다. 이런 건 다 뭐다? 외부의 어떤 힘이 작용해야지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중에 첫 번째 힘 바로 뭐 나왔습니까? 중력. 오늘 공부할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 지금 우리 모든 지구상의 물체, 뭐 존재하는 것들은 다 지구가 잡아당겨 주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 지금 붙어 있는 거죠. 그럼 그 힘이 바로 뭐다? 중력이라는 거죠. 중력. 그렇죠? 이 중력이었고요. 중력 밑에 또 하나 나오는데 뭐가 나옵니까? 무게라는 게 나옵니다. 무게. 이게 바로 뭡니까? 무게라는 건 중력의 크기. 필기할 필요는 없고요. 교과서 나온 부분을 좀 밑줄 좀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단어입니다. 무게라는 건 중력의 크기. 그러니까 중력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무게가 무겁다라는 거죠. 중력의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무게는 가벼워지는 거죠. 그렇죠? 이런 현상들이 지금 교과서 밑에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뭐가 나옵니까? 고드름이 아래로 자랍니다. 지구 중력 때문에 아래로 자라게 되는 거고요. 옆에 나온 건 실에 매달린 추가 아래를 향한다 나오는데 실에 매달린 추, 어떤 실을 매달리면 아래로 향하게 되겠죠. 그쵸? 이게 다 누구 때문에? 바로 중력 때문이라는 거죠. 중력 때문에 알 수 있는 거, 중력의 현상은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볼 수가 있죠. 마치 이렇게 수업을 하다가 갑자기, 어?
사과가 떨어집니다. <gasps> 갑자기 사과가 어떻게 떨어져? 그쵸? <laughs> 사과가 떨어지는 이유는 뭐 때문에? 중력 때문이죠. 중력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예, 갑자기 수업하다가 사과가 떨어질 리 없겠지만 바로 이 사과를 왜 가져왔을까요? 왜? 바로 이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서 중력을 발견한 과학자가 있죠. 그 과학자가 누구? 뉴턴이 되겠습니다. 대단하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뭘 떨어지는 거 그냥 보지만 그 과학자는 사과가 떨어지는 거 보고 어? 사과가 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지? 이건 도대체 무슨 힘일까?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런 작은 관찰력, 그렇죠? 작은 변화를 감지하고 생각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뉴턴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한번 재밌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얘기가 좀 많거든요. 그럼 다음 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58페이지가 되겠습니다. 58페이지. 그렇습니다. 중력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통해 중력은 연직 아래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걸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중력의 방향을 둥근 형태의 지구 전체에 적용하면 중력은 어느 곳을 향하여 작용할까? 라고 나와 있고, 연직 방향이란 말이 왼쪽에 나와 있네요. 연직 방향. 추를 실에 매달아 늘었을 때 실이 나타내는 방향으로 이때 추는 지구 중심을 향한다 라고 합니다. 연직 방향은 이런 거죠. 우리 흔하게 볼 수 있는 줄입니다. 줄. 예. 지금은 흔하게 볼 수 없죠. 예전 마당에 있던 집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빨랫줄입니다. 빨랫줄. 이거를 쭉 그냥 갖고 있다가 쭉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내리면 짜자잔! 아래를 향하게 되네요. 그쵸? 보입니까? 지금 아래를 향하고 있는 거? 바로 지금 이랬을 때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 이게 바로 뭐다? 연직 방향입니다. 그쵸? 쌤이 특별히 직접 주문 제작해서 만든 겁니다. 그쵸? 이렇게 내려간다는 게 바로 연직 방향입니다. 연직 방향이란 건 아래에 지금 그림 나오는데요. 중력의 방향 찾기 해서 배움 활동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떤 거냐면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요. 연직 방향은요, 지구 어디에서나, 그러니까 아래, 위, 이런 기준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연직 방향은. 왜냐하면 지구 중심입니다. 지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이 이히히히. 이 사람한테 연직 방향은 어딜까요? 위에서 아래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쪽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쪽에 있는 사람이 이히히히. 나한테 연직 아래는 말이지 위에서 아래. 이 사람한테 위는 여길까요? 이 사람한테 위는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오른쪽 거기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연직 아래 방향이랑 위에서 아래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되고요. 지구 중심 방향이죠. 지구 중심 방향. 이런 방향 표시가 중요하고요. 지구 중심 방향 표시하면서 많이 쓰는 표시가 뭐냐면은 땅에서, 땅이 이렇게 있어요. 땅이 있으면 땅에서 방향이 이렇게 돼요. 이 표시 많이 봤죠? 어디서 봤습니까? 수학에서 수직 표시할 때 쓰는 거 있죠? 수직 표시할 때 이렇게 쓰잖아요. 그렇죠? 네? 아, 선생님, 갑자기 기분 나쁘다고요? 왜? 선생님, 수직 표시는 왜 두 개예요? 아, 미안. 하여튼, 수직 표시 있죠? 수직 표시, 수직 표시, 수직 표시. 수직 표시할 때 바로 이게 연직 방향과 비슷하다는 거죠. 알고 있죠? 수직 표시, 수직 표시. 알고 있죠? 수직 표시, <laughs> 수직 표시. 너무 좋아하나요, 선생님? 지금? 아, 이 수업, 이 연직 방향 할 때만큼은 여러분에게 마음껏 날릴 수가 있네요. 뭘? 수직 표시, 수직 표시. 그쵸? 예. 그렇죠? 이게 바로 지금 연직 방향이라는 겁니다. 배움활동 한번 중력의 방향 찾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모둠으로 하고 그게 특별히 뭐 이렇게 모둠으로까지 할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중력 방향 찾기 활동하기. 모둠을 구성한 후 전지의 큰 지구를 그려보자. 모둠 친구들과 분담하여 지구 그림의 각 지역에 중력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현상을 그려보자. 각 현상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을 화살표로 그려보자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활동 같은 거를 좀 그려보면 되겠죠. 그쵸? 마지막 밑에 내용 보겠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물체에 있는 지구 중심을 향하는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한다. 그리고 이러한 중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구에 머물러 살아나갈 수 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공기와 물도 중력이 있기 때문에 지구에 존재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좀 많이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결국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누구 때문에? 지구가 중력의 힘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게 정말 얼마나 중요한 거냐? 그 우리 지구상에 존재하는 흔하디 흔한 애들 중에서 아주 가벼운 공기조차도 지구를 떠나지 않는 이유는 누구 때문에? 지구 중력이 잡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숨을 쉴 수 있다는 거죠. 중력이 없었으면은 지구 기체, 공기들이 지구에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물도 마실 수가 없고요. 아주 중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을 평생 동안 놓지 않고 잡아줄 존재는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을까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와이프? 잡아주겠지만, 그쵸? 이혼한 사람도 있으니까 평생 잡아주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쵸? 네가 죽을 때까지 평생 잡아줄 수 있는 존재는 지구상에 딱 하나! 바로 중력밖에 없습니다. 네가 미우나 고우나 항상 잡아주잖아요. 쌤이 지금 봐봐. 이 얼굴로 어디 가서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가 싫어요. 야, 꺼져. 갈 거야. 잡지 마. 여자친구가 날 잡을까 안 잡을 거야? 안 잡아요. <laughs> 그죠? 그죠? 여기서 여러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쵸? 솔로 여러분들, 그쵸? 솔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 당신은 솔로가 아닙니다. 왜? 중력이 있으니까요. 중력이 당신을, 솔로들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쵸? 뭐래? 아, 지금 창피해, 진짜. 아, 예. 너무 <laughs> 막 나가고 있습니다, 수업이. 하여튼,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You are not alone. 마지막 부분 보겠습니다.
배운 내용 정리합니다. 1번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하며 그 크기를 무게라고 합니다. 2번 지구상에 있는 물체의 중력은 지구 중심을 향하는 방향으로 작용한다. 스스로 평가하기입니다. 무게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다? 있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을 설명할 수 있다? 있습니다. 전지를 활용하여 활동할 때 모든 친구들 모두가 그림을 그려볼 수 있도록 배려하였다. 이렇게 여러 친구들과 함께 할 때 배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수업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수업이 아니라 2단원 1의 1 지구가 나를 당기는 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뿅! 중력 때문에 알 수 있는 거, 중력의 현상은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볼 수가 있죠. 마치 이렇게 수업을 하다가 갑자기 오! 오! 사과가 떨어집니다.